서울 하늘이 하지 못한 시각, 여의도 KBS 신관 현관 앞에는 이미 수천 명의 팬들이 송해 선생님, 영원히 기억할게요라고 적힌 수건을 목에 건 채 줄을 서 있었다. 대형 트럭 3대가 끊임없이 꽃바구니를 내려놓았고 조명 크루는 아직 주황빛으로 희미한 강바람 속에서 디머 값을 확인하느라 분주했다. 오늘이 바로 전국 노래자랑의 영원한 진행자, 그리고 대한민국 대중문화사의 상징인 송해 선생을 위한 추모음악회 녹화 날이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이번 무대의 기획 의도는 단순한 회고나 추억팔이가 아니었다. KBS가 내건 키워드 두 개 명예와 학예승. 그리고 그 두 단어를 한 번에 담아낼 스토리텔러로 선택된 주인공이 바로 이찬원이었다. 방송가에선 이미 여러 차례 이찬원이 MC를 본다면 송해 선생님의 마이크를 정식으로 인계받는 상징이라는 이야기가 돌았다. 하지만 막상 제작진이 당사자에게 연락했을 때 그는 예상 밖의 조건을 내걸었다. 자막에 다음 세대를 대표하는 가수 같은 타이틀은 넣지 말아 달라. 그날만큼은 저도 다른 출연진도 모두 송해 선생님의 후배일 뿐이다. 그러면서 유일하게 고집한 건 오프닝 곡이었다. 불후의 명곡에서 송해 선생님 앞에서 불렀던 아버지와 딸을 다시 부르겠다는 제안. 관계자들은 처음엔 망설였다. 워낙 애잔한 곡이라 시작부터 울음바다가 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찬원은 말했다. 사람이 정말 보고 싶을 때는 눈물이 먼저 나오잖아요. 보고 싶은 분을 다 함께 부르는 게 오프닝이어야 진짜 추모죠. 결국 제작진은 그의 의견을 받아들였고 이 역사적인 음악회는 눈물로 문을 열고 웃음으로 닫는다는 콘셉트를 얻었다. 드라이 리허설이 열린 전날 오후 경기장 스피커에서 처음으로 아버지와 딸 전주가 흘러나오자 리허설을 지켜보던 조명감독이 슬그머니 모자를 눌렀었다. 빛이 번져서 나중에 들어보니 눈물이 조명 콘솔에 떨어질까봐 그랬다. 이찬원은 음 한음을 조심스럽게 눌러가다 2절 고음 직전에 스포트라이트를 끊어달라고 요청했고 스튜디오는 짧은 암전 뒤 송해 선생의 인생 사진들로 채워진 LED wall을 켰다. 이 정적 플러스 비레 컷은 그대로 본 녹화에 사용될 예정이었지만 이찬원은 본번 직전에 마지막 옵션을 더했다. 곡 중간에 볼륨 페이드를 살짝 내려주세요. 관객 숨소리가 들어가야 진짜 라이브니까요. 드디어 녹화 하루 전 출연진 라인업이 입소문만으로 퍼지면서 SNS 해시태그는 샵사인 송해추모음악회 라인업이 국내 트렌드 1위를 찍었다. 이미자, 유지나, 장윤정, 태진아, 진성, 설운도, 조영남, 그리고 신의 군단 정동원, 김희재, 이찬원까지.
무게감으로만 보면 연말 가요대상 그 이상이었고 가수들의 세대 분포만 해도 1940년 대생부터 2000년 대생까지 총망라였다. 하지만 제작진은 리허설 순서를 철저히 연배 역순으로 편성했다. 송해 선생이 늘 무대에 올랐던 철학, 어른이 먼저 객석을 달래고 젊은이가 열기를 끌어올린다를 그대로 실천하려 한 것이다. 이미자는 선생님 말씀도 들을 수 없는데 후배 선배 따질 게 뭐가 있냐며 웃었지만 막상 자신이 무대에 올라 동백아가씨 첫 소절을 뱉을 때 눈먹음은 발성이 되어버려 모니터 음향팀이 볼륨을 한 단계 더 키웠다는 후문이다. 그리고 녹화 당일, 객석은 팬, 관객, 업계 관계자, 해외 취재진 등 3만 5천 명으로 가득 찼다. 송해 선생의 생전 유행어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가악 프로로그 영상에서 울려 퍼지자 객석 곳곳에서 아이고 하는 탄식이 터져나왔다. 오프닝 큐사인이 떨어졌고 조명을 받으며 이찬원이 천천히 걸어나왔다. 14피트짜리 리프트 스테이지가 올라가고 콘서트 사운드 매니저가 트랙을 플레이, 그 순간 스피커를 찢듯 울린 첫 통기타 스트로크. 이찬원은 마이크를 입에 대지 못한 채 간신히 첫 숨을 토했다. 아버지, 딸을 부탁해요. 가사 두 마디 입술에만 맴도는 사이 대형 스크린에는 송해가 마이크를 들고 환히 웃는 장면이 슬로우 모션으로 흐르고 있었다. 관객석 어딘가에서 송해 선생님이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그 여운이 그대로 합창으로 번졌다. 곡이 아직 중간도 가지 않았는데 객석에서 노래가 먼저 완성되어 버린 것이다. 이찬원은 끝내 1절 클라이맥스를 부르지 못하고 마이크를 떼었다. 스태프들은 당황했지만 그는 주먹을 쥐고 무대 한복판에서 그대로 10초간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다시 얼굴을 들고 이어지는 2절, 숨가쁜 눈물 뒤로 우리 딸 힘겨워도 울지마를 터뜨렸다. 그때 관객들을 향해 내리던 스탠드 스팟은 조작 없이 흔들렸고 조명 기사들은 본의 아니게 handheld 조명이 되었다. 카메라가 흔들리는 바람에 원격 로봇 카메라까지 동요가 잡혔지만 제작진은 편집 대신 그대로 방송에 내보내기로 결정했다. 흔들리는 화면이야말로 기록이라는 이유였다. 이 파열음 같은 오프닝이 끝나자마자 대선배 이미자가 준비 없이 무대에 올라 탬버린을 흔들며 이 양반 울리고 갈 순 없지라며 관객을 유도했다. 자연스럽게 동백아가씨 전주가 시작되고 자신도 모르게 따라 부르는 합창이 경기장을 뚫었다. 이어 유지나가 이어서 고추바드로 분위기를 전환 트로트선 후배가 즉석 메들리를 완성했다. 관객은 순식간에 애도와 축제의 스위치를 번갈아 누르며 감정을 롤러코스터로 바꿔 탔다. 누군가는 울고 누군가는 웃었지만 어느 쪽도 틀리지 않은 그야말로 송해다운 성별식이었다.
방송은 아직 편집실에서 후반 작업 중이라 정확한 편성이 나오지 않았지만 내부 소스에 따르면 구성상 예능 콘서트 다큐멘터리 세 장르가 하나로 섞인 파일이 될 전망이다. 전국 노래자랑 1회부터 1680회를 관통한 명장면이 부활 렌더링으로 재구성되었고 송해 선생의 자필 메모, 마이크 잡는 각도는 청중 눈높이가 입체 모션 그래픽으로 삽입돼 팬들의 심장을 한 번 더 울릴 계획이다. 이찬원은 녹화 직후 백스테이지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짧게 답했다. 선생님이 늘 말씀하셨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무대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요. 오늘 그 말을 조금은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휴대폰을 꺼내 선생님의 번호가 여전히 저장된 연락처를 보여주며 번호를 지울 날은 없을 것 같다고 말했다. 태진아는 트로트 세대 교체라는 휘발성 단어보다 선한 계승이 중요하다 했고 장윤정은 후배들의 오는 모습이 예쁘더라. 울 때만큼 노래가 깊어지니 앞으로 더 기대된다고 격려했다. 무대밖 여의도 한강변에는 승합차 대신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추모 버스킹존이 열렸다. 연로한 팬부터 10대 유튜버까지 각자 휴대폰으로 송해 선생님 영상 클립을 틀고 자신의 자리에서 노래를 이어붙였다. 동물의 왕국 시절 내레이션을 따라하며 웃는 사람도 전국 노래자랑 로고송을 하모니카로 불어보는 사람도 있었다. 그 작은 진동들이 모여 강변바람 사이로 퍼질 즈음 스태프 몇 명이 장비 철수를 멈추고 그 현장을 촬영했다. 이 장면 역시 하이라이트로 편집될 예정이라고 한다. 추모음악회 방송 일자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업계는 정치 스포츠 중계가 없는 프라임타임을 위해 KBS가 편성 셔플을 고민 중이라고 귀띔한다. 한 예능국 관계자는 이번 프로그램은 연예국 교양국 라디오센터가 합작한 최초의 하이브리드 기획이라며 만약 시청률이 두 자릿수를 넘기면 공영방송 역사상 추모 특집으로는 최단기간 최다 재방송 기록을 세울 가능성도 점쳤다. 또한 송해 선생님을 기리는 의미로 송해 기념관 추진이 다시 수면 위로 오를 전망이다. 영등포구 측은 이미 기부받은 마이크, 자필 스크립트를 전시할 수 있는 부지 검토에 들어갔다는 후문이다. 이처럼 한 사람의 목소리가 사라진 자리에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큰 공백이 남는다. 그러나 그 공백을 메우려 애쓰는 수많은 후배 목소리와 뒤에서 조용히 수신기를 들고 있던 팬들의 숨결이 겹쳐질 때 문화는 다시 호흡을 얻는다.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내려놓았던 많은 실제로는 바닥에 닿기도 전에 관객의 심장으로 옮겨졌다. 그리고 그 심장은 소리 없이 외쳤다. 송해 선생님, 우리 모두 아직 노래가 남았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사랑한 무대에서 당신이 가르쳐준 나눔으로 계속 목소리를 건네 보겠습니다.